6번에서 7장의 카드를 한 번씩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바로 7 factorial이 되겠지. 그리고 양 끝에 놓인 카드 두 수의 곱이 짝수가 되도록 하는 사건을 우리가 A 사건이라고 한다면 이 두 수가 짝수니까 예를 들면은 x 곱하기 y가 짝이 되려면 xy가 짝짝 또는 홀짝 짝홀, 즉 세 가지나 되지. 그런데 얘가 만약에 홀, 홀이라면 얘가 홀, 홀이라면 얘가 홀수가 돼서 얘는 한 가지밖에 없거든. 그래서 얘가 사건 A면 얘는 A의 여사건. 그래서 나는 A의 여사건을 이용해서 한번 구해보려고 해. 그래서 그러면은 이때 A 사건 일어날 확률 A는 1 마이너스 A의 여사건, 이걸 한번 구해볼게. 자, 그러면은 A의 여사건을 구하기 위해서 일단은 끝에 있는 두 자리, 그러면 여기 숫자가 지금 7자리니까 끝에 앞하고 마지막 두 자리만 이게 홀수고 가운데 1, 2, 3, 4, 5 이렇게 해야지 7자리잖아. 그럼 끝자리 두 자리, 그럼 여기서 홀수는 1, 3, 5, 7 4개 중에서 두 개를 이제 순서대로 골라야겠죠. 왜냐면 1, 3하고 3, 1은 다르니까 1, 3, 3, 1 다르니까. 그리고 가운데 다섯 자리를 일렬로 나열하는 거 5 factorial이지. 그리고 이거가 확률로 구해줘야 되니까 분의 전체 7 factorial 해주면 되겠어. 이거 계산해주면 여기 이 4P2는 4 곱하기 3이 되고 이거 이렇게 약분이 되니까 이거는 7 곱하기 6이 되겠지. 그러면은 3, 2, 6이니까 이거는 7분의 2가 답이야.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PA의 확률은 1-7분의 2, 즉 답은 7분의 5가 되겠습니다. 끝.